안녕하세요. 네, 이보연입니다. 오늘 시간에도 또 이보연의 티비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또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박철훈님 이제 본인 소개 직접 들어보면서 방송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이천, 네, 이천십구 년에 탈북한 박철훈입니다.
아이고, 우리가 방송을 이제 했던, 네, 송아현님 남편분.
예. 네. <laughs>
<laughs> 남편분 같이 이제 탈북을 하셨는데, 우리 박철훈님하고는 조금 다른 이렇게 주제를 막 우리가 끌고 이렇게 쭉 나가는 방향이었는데 좀 다르게 해볼까 하는데, 박철훈 이천십구 년에 오셨잖아요. 그쵸? 이제 사 년차 이제 자녀들과 이제 어머님, 이제 아내분 같이 오셨는데, 북한에서 한국으로 이제 들어오실 결심을 하시게 된 특별한 딱 주제, 뭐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예. 음.
한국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했던.
아, 네. 그런 사건이라기보다도, 아, 우린 이 서쪽으로 형제들 다 한국으로 먼저 왔거든요. 예.
음.
그러다 나니까 전 크게 뭐 장애받은 건 없어요. 뭐, 예, 회사에서나 동, 이민반 동에서나.
음.
예, 그러니까 전 이 동, 뭐야, 보이지도 얼굴 정말 모른다고. 그저 한, 예, 예.
법 없이 사셨군요. <laughs>
그 출근만 회사에 다니다 나니까 회사 담당 주재원하고 보이지도원하고 하면, 에, 막 검사, 이 사람들 얼굴은 정말 집도 다 완전 가보고 이랬지만 동보이지도는 주재원 누군지도 모르고 보이지도도 누군지도 모르고, 예, 그러다 나니까 출근했다가 집에 전, 에, 날 받기 전에 출근하면 어두워서 들어온다.
어. 음. 음, 음, 음. 네. 음.
예, 어, 어두워서 집 들어오면, 어, 와이프가 또 말하거든.
네네.
오늘 보이지도니 또 왔다 갔다든가. 그럼 왜 그러냐 하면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
음.
무슨 또요, 어? 아, 이, 실제 우리가 이쪽으로 다 갔으니까 딱 우리 보고 너네 감시하러 왔다 이런 소리는 아니고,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볼일이 있어 왔다든가, 어? 어느 집이 뭐 그러는가, 예.
음. 지나가다 잠깐 들렀다, 그냥.
네, 그러는 거예요. 아, 그것도 좀 눈에 좀 거슬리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옆집도 좀 사이가 엄청 좋았어요.
음.
그러니까 옆집 아주머니가 우리 보고도 말하는 거예요.
아.
보이지도 우리를 감시하란다고. 예. <laughs>
뭐, 북한 시스템 자체가 서로가 다 감시하게 만들어.
예, 서로 감사하지만 그 중에서도 보이지도나 이 담당 주재원 수첩에는 다 있어요. 예, 인민반에 예, 신경 환자 몇 명 있고, 가면, 예, 그럼 탈북한 사람이 몇 명 있고, 예, 그런 게 다 수첩에 적혀 있으니까
신경 환자. 어. 아.
거기에서 아, 여러 사람들은 우리가 주목해야겠다 하는 대상들은 다 감시 속에 자기 특별히 그 주변에서 특별히 에, 보위부 스파이로, 예, 스파이로 활동하라.
음. 그치, 그치. 요시찰 대상. <laughs>
뭐 스파이 활동해서 활동비도 안 주지만 <laughs> 그, 그렇게 다 하는 거죠.
어.
예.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요시찰 대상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는 분들도 아시지만 이제 신경 환자 하게 되면 신경 환자가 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그런 게 있, 예, 그러니까 그 정신이 절반 나갔거든요.
음.
아, 그런 사람들 어떤 일이 있을 수 있나. 에, 탈북보다도 그런 사람들은 이 해산도 무장보초 서는 데 있거든요. 예, 그런데 혹시 예, 여성들이 이 무기를 메고 이 보, 막 근무 정문 보초 서거든요.
아.
예, 그러면 이 순간에 정신 나간 사람은 그런 게 현실적으로 있었거든.
아.
해산에서 총 쏘면서, 예, 전화고 앞에서 총 쏘면서, 예, 그러면서 이, 뭐, 광, 이 경기장 위로 도망치니까.
에? 네.
아, 그런 게 있으니까 이, 막, 주재원들한테는 그런 다 있어요.
아.
이, 이 사람의 신경이 좀 삐뚤가 돈다. 어떤 신경인가 그런 것까지 다 있어요.
음.
예, 있어가지고, 아, 이 사람 앞으로 이럴 때는 좀 조심해야겠다.
아.
행사나 특히 뭐 이런, 이런 행사 이럴 때는 아예, 예, 예, 가둬놓고 어디 나가지도 못해요.
음. 가둬놓죠. 응. 아, 우리가 흔히 북한에서 표현한 사십구 환자, 신경 환자 막 이렇게 하는데 한국에서 이제 표현하기로 우리 정신질환에 있거나 조금 우리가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도 이제 제 대상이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순간에 어떠한 이런 예, 심경 변화로 인해서 어떤 범죄를 저지르거나 어떤 사건을 이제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사람들을 요시찰 대상으로 놓고 감시하거나 주의 깊게 보면서 중요한 행사가 이렇거나 이럴 때는 이제 빼로 따로 이제 감금시키거나 이제 묶어놓고 이제 이동하지 못하고 나가지 못하게 이제 해놓는다는 거죠.
예, 사십구. 예, 네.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박철우님 집 같은 경우는 아내분 적으로 <laughs> 해마다 탈북을 하셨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음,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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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응당 대상에 오르고 우리가 오기 전, 그러니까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겨울인가 그때 벌써 돌았어요. 우리 추방 대상에 올랐다고.
아.
예. 그 주재원이 먼저 우리 보고 말해주거든요.
북한에 있으면서 그러면 철우님 같은 경우는 어떤 가족 형편이나 이런 거는 조금 괜찮았었나요? 개인적으로.
네, 이렇게 북한도, 아, 북한도 선물을 이월 십육일 사일오 일대 주거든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김일성, 김정일 탄생일 일때는 노동자 간부들 선물은 따로 있고, 그건 중앙당에서 이렇게 응당 내려오는 게고, 이 도당 책임 비서나.
음, 그쵸.
그 다음에 노동자들도, 에, 뽑아요.
음,
회사에서 이번에 누구 일을 잘하는데 주자.
음,
이것도 뭘 보는가? 집이 이 사람이다 저도 이 우리 도배전부도 초업당 비서가 아 우리 도배전부 누구 선물 줘야겠는데 제 돈을 도당에다가 갖다 바치고 이 사람 선물 주세요 이렇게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타보 이, 이 사람이 좀 뭐 그만한 거 낼 수 있겠구나 하면은 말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달, 한, 한 달 반 전에 아 요번에 어? 어, 수령님 탄생 몇 돌세 낸 어, 이렇게 박철훈 동문대 이렇게 선물 주려고 하는데 어쩌리 말하죠. 이 사업하자면 담배가 필요하다.
음.
그럼 담배도 뭐 연우 이런 담배 저 중국 이 담백산하고 비싼 담배들이죠. <laughs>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면 끝이에요.
아.
그다음에 다음날 나갈 때 그 한막대기 갖다 주거든요. 초업당 부비선데다가. 그러면 음, 한번 머리 끄덕이면 그냥 끝이거든요. 그리고 선물 그저 사이로 그때 타면 선물 탄 것보다도 나가는 게 더 많, 더 많.
<laughs> 나가는 게 더 많아.
<laughs> 예, 그 탄 것보다도 나가는 게 더 많거든요.
아. 어떻게 나가죠? 저도 우리 형부가 그래서 다시는 선물 안 타겠다는 <laughs> 거 있어서 아는데 어떻게 나가요?
음. 예.
그거 좀 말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이천 년도에는 그래도 선물 두 가지 줬어요.
오.
공업품하고 식품을 줬는데 그때는 괜찮았어요.
어.
공업품은 그 자리에서 이렇게 아마 식료품은 이렇게 손님 접대를 한다 하고 가면 남는 게 이 막 공업품 남았거든. 옷가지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남았는데 그때 이천 년도는 육이팔이 이 삼지연 꾸린다 하면서 들어왔을 때 그 선물 탄 사람 정말 그냥 두 가지 지암 이만한 지암 두 개를 탔는데 네, 박스.
음. 어, 박스로.
근데 이번에는 다 이제 최근에는 다 하나예요. 그래서 식료품 거기에 술 세 병 있고 뭐, 예, 예.
음, 통조림 좀.
그 또 통조림통도 있고 이런 게 다 있는데 그거 주면은 우선 이 도당에 갈 때 나하고 우리 부비서가 같이 갔거든.
네.
김경수라고 부비서 차를 한 대 내가 차도 기름은 본인이 대야 돼요. <laughs> 그 회사 차지만.
<laughs> 그런 게 다 있어.
예, 그런데 아 운전수가 또 내 덕분에 집에 불을 보거든요.
아유.
그러니까 내보고 차마 기름값을 내라는 말 못하니까 제 걸 하겠다 이래서 떠난 거예요.
어.
<laughs> 가자 해서 그래 승용차 타고 갔는데는 부집에 나하고 같이 뭐 도당 청사에 가서 거기 다 명단이 있으니까 그리고 뭐 말 다 듣고 뭐 이렇게 하고 선물 타가지고 집에 오면 우선 부비서하고 운전수가 왔기 때문에 그때 우리 저 장모님이 저 역전 식당 거기서 식당 했거든요.
음. 음. 예.
그래 어제 그 거긴데 들어가서 술에 뭐 동태국에 뭐 이렇게 해서 술 한 잔씩 먹여서 그렇게 해서 보내.
오. 아.
그날 어쨌든 갔다 왔으니까 보내고 그 다음부터는 더 나가는 거예요. 어쨌든 내가 작업반에 있었으니까 우리 작업반은 다 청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 집에서 작업반 청해 아, 원래는 이 집에서 다 청하자면 엄청 돈 나가요.
아, 그쵸. 다, 다 해, 준비해야 되잖아요.
이, 예, 회사, 회사 사람들 다 치자면. 그래서 강약한 게 작업반 사람들만 집에서 치고, 그럼 나머지는 돈을 들고 나가서, 그리고 다 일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식당에 가서 먹는 거예요.
음.
예, 식당에 가서 정심에, 정심맞게, 여기서 말하면 예식이죠.
아. 음.
예식하자 해서는 나가서는 그 식당에 쭉 앉으면 그 돈이 또 엄청 하는 거예요. 한 명이, 아, 여기서 그래서, 음, 이렇게 먹지만 그래도 그런 데 가서 먹자면 고기도 있어야 되지, 술, 뭐, 어쨌든 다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치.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먹고 갈 때는, 예, 그래도 선물 탄 이거기 때문에 술하고 장군님, 수령님 선물이라고, 그 술도 뭐 선물 술은 요만한 잔, <laughs> 작은 잔에다가 한 잔씩 그래서 이렇게 먹어보거든요.
아, 진짜.
예, 그렇게 해서 주고.
맞아요.
그러면 실제 선물 탄 거 팔면 백, 중국 돈으로 백 원 나온다면 이 집에서 쓴 돈은 오백 원 남아 나가요. 더 나가요. 전략, 그것도 생각하고 생각하고 해서 줄 끄고 줄 끄고 이런 게 한 것도.
음. 그렇게 북한에서 생활을 하시면서 뭐 북한에서는 뭐 다른 이유가 없었겠지만 그래도 직업 같은 경우를 아까 잠깐 배전부라고 말씀하셨는데 배전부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곳인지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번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배전부, 예. 예. 아, 배전부를 할 때는 이 전기예요, 기본은.
네. 네.
예, 전기를 받아가지고 더 송배전부니까, 아, 전기를 받아가지고 이 주민들한테 다 이렇게 공급해 주는데, 거기 북한 자체가 전기가 없으니까, 전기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그 밤에도 이 불 켜는 집보다도 이 불 안 켠 집이 더 많거든요.
음.
우리 배전부에도 보면은 배전부, 아, 저 불 왔구나 하면 배전부고, 그 옆에 아파트는, 옆에 아파트들은 다 불이 안 와요.
그쵸.
없어요. 그래서 밤에 누구 모르는 사람이 쭉 지나가다 보면 저 불 켠 게 저 무슨 집 있는가 이렇게 볼 정도예요.
음.
옆에 사, 집이 아파트가 있는지 없는지예요.
음.
아, 옆에 아파트도 예, 불을 보는 보, 예, 도적불이죠, 결론은.
그치.
예, 우리하고 사업에 가서 불을 보는데 그 집들도 왜 창문에 불빛이 하면 이 커튼을 다 쳤어요. 그 불빛이 새 나가면 안 되거든요. <laughs> 예, 예.
불법이기 때문에 <laughs> 불법 첨으로.
그러니까 더, 더 안 보여. 차라리 촛불 켠 집은 이렇게 보면 뭐야 그래도 뭐 켰구나 하지만 그런 집, 얼마나 촛불 안 켜, 완전 창문에 안 보이는 창문인지 벽인지 안 보이는 집은 아, 저 집은 불 보는구나 딱 알아요.
그치. 안 해.
아파트 거리 나와서 아파트 쫙 보면 심통이도 우리가 해준 집들은 엄청 야만한 불빛도 안 새요.
여기 한국의 암막 커튼 저쪽 가라죠, 그죠?
예.
우리 암막 커튼 뭔지 아시죠?
<laughs> 예.
밖에 햇빛이 아예 안 들어오게 깜깜하게만 암막 커튼 저쪽 가는 담요를 치고 <laughs> 커튼을 치고 보자기를 갖다 치고.
예. 담요를, 예. 그 불 하나, 그 사람들은 또 몰래도 제 돈 내고서 불을 이렇게 보지만 불을 놔도 이 세탁기랑 마음대로 못 써요.
그치. 전화.
냉동, 냉장고는 그럭저럭 쓰지만 세탁기만은 우리 자체가 승인 안 하거든요. 예.
음.
아파트에서 이 세탁기 쓰면 울림이 있기 때문에 소동이 일어나요. 하룻밤만 쓰면 한, 한 시간만 쓰면 아래 윗집에서 이 집은 불 본다고.
층간소음.
예. 그러면 배전부 다 찾아와서 아 이쪽 집 불 보는데 우리도 불 달라고. 우리도 그만한 돈 내겠다고. 예. 그러니까 배전부 시세는 점점 올라가죠.
음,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럼 야 이게 정말 그런 데서 우리가 또 체크 치죠. 자, 아 이쪽 집은 그래도 음, 좀 그만한 돈을 내겠구나 하면 그런 집부터 해줘요.
<laughs> 돈이 조금 더 나오겠네 하면.
<laughs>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이쪽 집은 좀 못하고 나면 아이 이렇게 해서 못 해준다고.
딴지 부리고.
예. 그러죠. 그리고 이 다른 좀 잘 사는 집들은 근데 보면 잘 사는 집들은 엄청 잘 살아요. 예.
음.
벌써 집 들어가면 도우미도 다 있고 항상 이 방에 예, 집에 이 그러니까 청소부가 딸려 있죠.
음. 도우미가 있어요?
예, 있어가지고 그리고 다 청소도 다 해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그러면 자, 예.
음. 간부집인가?
간부집이라보다 돈만 있으면 간부 아니래도 돈 있으면 다 그래요. 음.
음.
어느 간부집은 그런 게 없어요. 간부들이 그런 걸 이렇게 했다가는 제 아, 목숨 간부라고 목숨 두 개가 아니거든요. 예.
그치.
한 번 잘못 걸리면 한번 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예, 안 돼.
맞아요. 탁 하고 가요.
그건 저리 간부들은 돈은 있어도 그렇게는 그렇게까지는 못해요.
음.
그렇지만 이 간부 아닌 것들은 이런 사람들은 우리 같은 노, 예, 노동자라도 예, 이렇게 돈 많고 이런 것들은 다 집에다가 그런 데리고 있어요.
음. 맞아.
예, 이 장사 차들이려 하는 거에 예, 그런 게 있어요.
뭐. 음.
저희.